진리의 주문, 가테 가테 파라가테. 반야심경에는 이렇게 전합니다. 가테 가테 파라가테 파라승가테 보디 사바하 가라 가라 저 언덕으로 가라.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라. 가테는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아가라는 격려입니다. 두려움에 굴하지 않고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습니다. 파라가테는 함께 가라는 연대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혼자서는 해낼 수 없는 일도 함께라면 가능합니다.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격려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. 가테 가테 파라가테를 기억하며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. 멈추지 않고 함께 나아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